민락역 초역세권 입지에 수영강 조망이 가능한 수영현대 백구 동 고층 팔십사 에이 구조를 소개합니다. 사람과 부동산의 인연을 소중히 하겠습니다. 현관은 깔끔한 화이트 팬트리와 슬라이딩 중문이 현관과 거실을 잘 분리하고 있어요. 남향의 거실과 주방과의 공간감이 넓게 느껴집니다. 발코니에는 물건 보관과 빨래 말리기에 적합합니다. 한편에는 작은 팬트리가 있어요. 창밖으로 수영강 조망이 가능하고 동간 간격이 넓어 시선이 편합니다. 현관 입구 쪽에 침실이 있습니다. 가족 욕실은 거울형 슬라이딩 수납장과 화이트톤의 세면대, 그리고 안쪽에는 샤워대가 있어요. 안방은 남향으로 채광이 우수하고 발코니 쪽에 창이 있어 밝은 분위기입니다. 부부욕실은 거울형 슬라이딩 도어의 수납 공간과 세면대 안쪽에 샤워대가 있습니다. 주방 발코니 쪽으로 창문이 있는 침실이가 있습니다. 주방 싱크대 상하단에는 화이트 색상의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주방 발코니에는 보일러가 있고 주방 물품을 보관할 수 있습니다. 수영강 센텀시티를 조망할 수 있고 단지 동간 간격이 넓어 편안한 느낌이에요. 지금까지 수영현대아파트 백구 동 고층 팔십사 에이 구조와 조망을 보셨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